그 골목 건달 유방은 한 7년 만에 그 한 고조가 됐거든요. 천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골목 건달이. 그 윤석열도 한 7년 만에 대통령이 됐는데 7년 전 윤석열은 저 지방 검사였어요. 뭐 골목 건달보다야 뭐 나아봤자죠. 검사 중에서 지방 검사였으니까. 7년 만에 대통령이 됐는데 대단한 거죠. 유방이 한고조 된 것이나. 그럼 왜 유방은 한고조가 됐는데 윤석열이는 손바닥 왕노릇밖에 못했는가? 왜 실패했는가? 그 유방이 그런 말을 했어요. 이 삼불여라고. 자기는 뭔만 못하다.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자기가 누구만 또 못하다는 불여. 여기 이제 뒤에 소화, 장량, 뭐 한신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세 개니까 이제 삼불여라 그래요. 오불여. 나는 누구만 못하다. 나는 전략전술로는 장량만 못하고 장자방 있죠. 디테일한 어떤 그런 아주 세밀한 정치 경제는 소화만 못하고 실전에는 한신만 못하다. 한신 너무나 유명하잖아요. 그 저기 뭡니까? 한신이 오히려 저 유방한테 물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 유방이 한신한테 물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대는 내가 얼마의 그 병력을 이끌 수 있을 것 같은 것 같더니 한신이 대답하기를 패한 한 10만쯤 할 것 같습니다. 그것도 많이 쳐준 거죠. 그러니까 다시 유방이 되묻습니다. 그러면 그대는 얼마나 통수를 할 수 있는가 하니까 한신이 대답하기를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한신이 한 방 모인 것도 있는데, 아마 그런 것으로도 그 유방한테 약간 좀 밉상이 됐을지도 모르겠네요. 어떻든 그 유방의 생각은 그런 거예요. 내가 비록 거느리는 세 사람이지만 내가 이들보다 못하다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이게 용인술입니다.
그러니까 유방이 그 인재를 많이 모을 수 있었던 것은 그 인재를 많이 모으려는 것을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면 천금매고르라 그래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떤 나라에서 중국은 이제 쪼개진 나라가 많으니까 광고를 냅니다. 죽은 말의 뼈라도 사주겠다. 물론 산 말은 더 비싼 값을 치러주고. 왜냐하면은 이 전쟁 때 이렇게 뭐 말을 이렇게 모으려면요, 누가 내겠어요? 잘 안 내죠. 그러니까 평소에 이제 말을 모으고 그래서 이렇게 값을 쳐줘야 돼요. 전쟁 때를 이렇게 갑자기 그때 하려면 이거 예상값 받나? 해가지고 누가 징벌 안 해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평소에 말을 사주고 이렇게 하는데 사줘야 되는데, 산 말을 사주는 것도 못 믿으니까 어떻게 말하자면 죽은 말에 뼈라도 사주겠다는 것이, 천금을 주고 사주겠다는 것이 이 말이에요. 이 말은 그러니까 말 사준다는 뜻이 아니라 이게 뭐냐면 인재를 이렇게 귀하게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방이 이런 이제 용인술인데, 그러니까 흐지부지한 인재, 쉽게 말하면 뛰어나지도 않는 인재, A, B, C급이라면 C급 인재도 굉장히 우대를 해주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A급이나 B급이 슬그머니 몰려드는 거예요. 아, 이거 항우는 안 그러는데 유방은 C급도 저렇게 대접한 거 보면 나는 A급이니까 나는 B급이니까는 나는 대접 받긴 해서 모여드는 거죠. 그 사실 이 장량이나 소하나 이 한신이요, 항우하고도 다 인연이 있었어요. 이런저런 인연이. 특히 한신은 그 항우군에 속해 있던 일개 이제 그 뭡니까, 이 뭐 장교랄까요? 그 정도 됐다가 이제 저 유방에게로 간 거 아닙니까? 이렇게 모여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했냐? 윤석열이 이게 다 반대로 했어요. 윤석열은. 인재가 많이 와도 자기보다 똑똑한 사람을 인정하는 마음이 원래 윤석열 머릿속에는 없고, 그 자기보다 못난 사람들만 불러다가 하는데, 그나마도 입 바른 소리 하면 내치고 아부하면 남기고 이렇게 남겨놓고 아부한 사람만 남겨놓은 거죠. 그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도대체 그 윤석열 당이 뭐 대표를 제대로 둬본 적이 없잖아요. 전부 비대위원장으로 뭐 지금 5번인가 6번 된다면서요. 뭐 대표라고 뽑혀봐야 그것도 몇 개월이고. 그리고 뭐 장관들도 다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모이다 모이다 보니까는 무슨 김용현 같은 그런 장관들 모여가지고 이제 <laughs> 묘를 파버렸는데, 이것이 한고조, 유방은 한고조가 됐지만 윤석열은 손바닥 왕 노릇으로 그쳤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